우휘랑 같이 부동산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우휘가 살만한 집 같은 거 보고 우리끼리 나름대로 막 얘기도 하고 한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그 버스를 탔어.
어.
근데 그 버스를 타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laughs> 고란이가 그러는 거야.
어.
난, 나는 그냥 엄마랑 살아야겠다. <laughs> 이러는 거야.
왜, 왜?
집에 가고 싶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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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중에서 순혈 캥거루가 있죠.
정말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는 사람.
완전 슬리데린. 엄마 껌딱지, 아빠 껌딱지.
<laughs> 슬리데린.
어.
아빠 껌딱지, 엄마 껌딱지.
네, 바로.
바로 나다!
그래.
<laughs> 네, 네, 고란 씨는 완전히 순혈 캥거루예요.
고란입니다.
집을 떠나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너무 신기해요.
난, 난 정말 떠나고 싶다.
어.
하지만 떠날 수 없다.
<laughs> 떠나고 싶지만 이제 주머니 속에서 안락하게 잘 이 나이 먹도록 살고 있는 이제 순혈 캥거루 고란 씨였고요.
어, 하지만 머리도 크게 다르지 않지.
그렇죠. 저는 약간 순혈이라고까지는 볼 수 없지만 그래도 그냥 뭐 캥거루족에 완전히 합당한 그렇게 이제 부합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저는 이제 엄마 아버지랑 같이 살고 있는데 공간이 어느 정도 분리가 된 위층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엄마 아버지가 해주는 밥 먹고 빨래도 엄마가 가끔씩 해주고 뭐 거의 그래요. 엄마의 손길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의 주머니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집 밖에서 살아본 것은 옛날에 이제 대학교 다닐 때 그 뭐 어떤 이유로 인해서 기숙사 생활을 한 달 정도 한 적이 있었어요.
어. 아, 진짜?
네네.
오,
음.
어.
이거는 사실 너무 짧았기 때문에 아무도 몰랐을 텐데 그때 이십 대 초반에 이제 잠깐 기숙사 생활 한 달 정도 하면서 그때 뭐 그냥 친구들이랑 맨날 밤에 막 치킨 시켜 먹고 막 술 먹고 막 그랬었죠.
어. 어, 어. 재밌지.
어, 아, 진짜 재밌었어요.
맞아.
그냥 놀러 간 느낌이었고 그냥 뭐 다 사 먹고 이것저것 하고 애들이랑 놀고 그냥 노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 이제 모든 집기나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잖아요, 기숙사니까. 그래서 뭐 딱히 어려움은 없었고 자취라고 하기도 좀 애매합니다.
음, 그치.
이거 뭐 용돈도 당연히 받았고.
음.
그래서 뭐 그랬던 적이 딱 한 번 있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자취를 해보신 분들이 이제 두 분이 계시죠.
네.
저.
부러워.
부러워?
<laughs>
난 로망이야.
나는 계속 외할머니랑 살았었고, 그러다가 취업 때문에 타 지역에 사 년, 사 년 정도 이렇게 자취를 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취 다시 하고 싶다. 다시 독립하고 싶어요. 다시 나가고 싶다.
어, 근데 사 년 했으면은 진짜 오래 하긴 했다. 다시 들어오기 싫었겠다.
어, 어, 맞아.
아니면 다시 들어오고 싶었나요? 힘들어서?
들어오고 싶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어. 그러면 다시 돌아온 거는 어쩔 수 없이 들어온 거네?
어. 예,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경제적인 이유로 들어오게 되었고요. 자취는 회사 다니면서 삼 년 다니면서 자취하다가 회사를 그만두고 일 년 동안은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학원을 다니면서 자취 생활을 했었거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금난이 와가지고 그래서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어.
아무래도 돈 문제가 크지.
맞아.
맞아, 맞아.
밖에 나가면 다 돈이라서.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캥거루족의 가장 큰 나갈 수 없는 이유가 그 바로 그거잖아요. 돈이잖아요.
그 전에도 다니가 할머니랑 계속 같은 방이었지?
어, 할머니랑 같이 살았지, 계속.
그래도 항상 그때마다 그 부모님이 뭐 근처에 있었, 계셨잖아.
어, 할머니랑 살 때도 주택이었거든? 주택이었는데 일, 이 층 분리된 상태에서 일 층은 이제 부모님 가족, 부모님 가족들이 살았고 이 층은 <laughs> 나랑 할머니가 이렇게 살았었지.
어, 어, 어.
되게 남남처럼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가 누가 보면 되게 사이 나쁜 줄 알겠다.
약간 혈육 말하는 것처럼.
<laughs> 어, 맞아.
음, 그렇게 좀 분리된 상태로 살았고. 응.
어, 나는 가족이랑 살다가 지방에 있는 대학을 가게 돼서 어쩔 수 없이 떠날 수밖에 없었지.
음.
그래가지고 이 학년 때까지는 기숙사에 살다가 그 이후에는 자취로 옮겼어. 그래가지고 원룸에서 나머지 이 년은 원룸을 살았지. 그러고 나서 다시 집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몇 개월 만에 그 취직을 하게 돼가지고 직장이 또 좀 먼 거야. 그래가지고 서울에서 동생이랑 같이 투룸으로 해가지고 자취를 했었어. 근데 이 년 정도 그렇게 있다가 왜 들어간지 기억이 안 나.
음.
그냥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때 타이밍이 마침 계약 기간이 끝났는데 마침 내가 회사에서 퇴사를 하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어차피 끝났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집으로 나는 그냥 들어간 것 같아.
음.
그래서 나도 집 근처에 있는 회사로 이제 알아보고 그냥 집에서 다니기 시작했고 그 이후로 계속 쭉 지금까지.
나는 집을 너무 나가고 싶어서 그 타 지역 회사도 버스를 타면은 삼, 사십 분이면 갈 수 있었거든?
어, 어.
근데 면접 보는 날 면접 보고 집 계약하고 그러고 왔어. 집을 너무 나가고 싶어서.
일부러 좀 먼 데다 했다는 거야?
어, 어, 그나마 좀 멀리 가서 집 계약부터 하고 그러고 집에 돌아왔어.
음.
집을 너무 나가고 싶었습니다.
우리랑 같이 부동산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우리가 살 만한 집 같은 거 보고 우리끼리 나름대로 막 얘기도 하고 영상도 찍고 그렇게 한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그 버스를 탔어.
맞아.
어,
근데 그 버스를 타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laughs> 고라니가 그러는 거야.
어,
난, 나는 그냥 엄마랑 살아야겠다. <laughs> 이러는 거야.
왜, 왜?
너무 비싸서, 너무 비싸고,
너무 비싸.
아,
너무 비싸지 않으면은 좁고. 그러니까 내
어.
맞아.
니즈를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집이 없는 거야. 세상엔 그런 거 없어.
맞아.
현실을 깨달았죠.
아.
현실을 깨달아 버린 거야. 아니 근데 원래 비싼 걸 알고 있었는데 진짜 좀 살만하겠다 싶은 데는 진짜 비싼 거야.
어.
그때 내가 막 마지막에 봤던 집도 '아 요 정도면 괜찮다.'
맞아.
싶었는데 또 아 근데 너무 비싸더라고.
근데 심지어 너네가 알아봤던 내가 사는 그 지역 쪽이 심지어 서울도 아니잖아.
응.
맞아.
맞아.
어.
근데도 비쌌다는 거야. 휘네 동네를 보고 나서 서울 우리 동네를 한번 봤는데 <gasps> 더 비싼 거야.
어.
진짜 작은데 거기 팔십만 원인 거야.
진짜, 진짜.
팔십 얼마? 나 진짜
맞아.
아니, 근데 나는 휘가, 휘가 그래도 이제 집을 구한 그 동네가
미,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어.
음.
사실 막, 막 깡촌도 아니고 좀
음.
어.
번화가고 서울이 아닐 뿐이지 어쨌든 번화가라서 서울도 이렇게 막 역세권 아니고 이런 쪽은 그냥 여기랑 비슷할 것 같다라고 나는 생각을 했었거든?
어.
응.
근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laughs> 내가 그
<laughs>
어,
이후로 동네 이제 돌아다니면서 부동산 앞에 간판 같은 거 있잖아.
<laughs> 맞아.
어.
어, 어.
그, 그런 거 막 보면은 이렇게 왠지 눈길이 가는 거야. 나 아직 자취 계획이 없지만 왠지 뭔가 이제 궁금한 거야.
어. 어.
근데
어.
맞아.
봤는데 와, 씨. 못 살아, 못 살아.
<laughs>
진짜 비싸.
못 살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너무 비싸.
아.
아니, 캥거루가 될 수밖에 없어.
어.
<laughs> 우리가 이제 뉴스를 하나 찾아봤었는데 헤드라인이 일단 이십 대 팔십일 퍼센트가 부모에 얹혀 산다. 캥거루족 오이시디 일 위.
근데 이, 이십 대면은, 이십 대면 보통 캥거루족 아닌가?
아니, 이십 대면 당연한 거 아니냐, 솔직히?
그치?
<laughs>
이십 대가 캐, 캥거루 하는 건 당연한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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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요즘 같은 세상에 이제 바깥에 그 이십 대밖에 안 된 애를 어디 내보내. 난 자식은 없지만.
<laughs>
맞아.
요새는 뭐 대학교를 가는 친구들이 더 많기도 하니까. 근데 대학교도 사실 누가 휴학 다 한단 말이야? 늦게 졸업하고 하면은 이십 대 후반까지 그렇게 대학교 다니고 있을 수도 있고, 어쨌든 학생이면 당연히 경제 능력이 없으니까 당연히 엄마한테 있어야 되고, 그러면은 당연히 팔십이 퍼센트가 부모한테 얹혀 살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오히려 다른 이십 퍼센트가 대단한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게.
바로 돈 벌어서 뭐 나가고 뭐 아니면 뭔가 다른 이유가 있었거나
어, 저게 되게 애매해. 이십 대에서 팔십 퍼센트가 캥거루족이라면은 이십 대 전체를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럼 거의 백 퍼센트 다 부모님과 살고 있는데 그중에 어쩔 수 없는 <laughs> 몇 명만 이십 퍼센트만 나와서 산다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거의 백 퍼센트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다고 봐야 돼, 저거는.
맞아. 집값이 비싸잖아. 집값이 비싼데 어떻게
맞아.
아,
집을 나눠 살아. 같이 살 수 있으면은 낑겨 사는 거지.
맞아.
맞아.
사실 부모랑 사이 좋고 그러면 살아도 상관없잖아. 전세 사기도 많은데 무서워서 못.
맞아.
아, 근데 진짜 전세 사기도 진짜 크다.
그것도 있지.
그 전세라는 그 시스템이 있는 국가가 없잖아, 거의. 뭐 다른 나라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게 약간 특수한 그런 시스템이란 말이야.
어.
근데 거기서 일단 신뢰를 잃어버리니까. 월세가 싼 것도 아니고.
맞아, 맞아.
그치. 좀 어쩔 수 없이 나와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도 있잖아. 약간 지방에 있는 뭐 학생들이라든지 뭐 그런 사람들은 학교를 뭐 서울로 다니거나 하면 어쩔 수 없이 자취를 할 수밖에 없거나 아니면 직장 문제로 와야 되거나 하면은 그나마 전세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뭐 전세 대출이라도 받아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건데 그것마저 그게 그렇게 문제가 생겨버리니까 이게 심각하지.
응, 응.
맞아. 더 자취할 수 있는 구멍이 없어.
아니,
무슨 제도는 뒷받침되지 않으면서 언론에서, 물론 이제 언론에서 떠드는 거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캥거루족이라는 프레임까지 씌워가면서, 아, 독립하지 않은 게 아니라 독립하지 못한 거고 독립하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는 건데 사회적으로 뒷받침이 안 되는 거고 경제적으로 뒷받침이 안 되는 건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막 약간 무능하다는 듯이 그렇게 예, 이야기를 하는
어.
음,
게 난 정말 너무 불만스러워.
<laughs>
저도요.
우리가 이렇게 귀엽게 캥거루 옷을 입고 이걸 찍고 있지만 이거 아주 안 좋은 나쁜 프레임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리고 요새 많이 나오는 말이 특히 그 쉬었음 청년 뭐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
음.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어쨌든 뭉뚱그려지는데 그 뭉뚱그려지는 그 단어, 그 그룹 자체가 그렇게 좋은 이미지를 주지 않다 보니 어, 각자의 사정이 있고 사유가 있고 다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냥 막 다 그냥 아유 저 팽팽 놀면서 부모님 등골이나 빨아먹는 저런 것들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거 그런 프레임 이런 것들이 캥거루족과 비슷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캥거루족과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죠.
음.
이 쉬었음 청년이라는 단어 자체도.
그쵸.
근데 나는 삼십 대잖아.
어.
음.
근데 내 주변에도 있어.
일을 안 하는 사람?
뭐가?
어, 있어. 꽤 있어.
우리 또래?
어, 우리 또래.
우리 또래? 그냥 너무 힘들어서 포기한 걸까?
하는 걸까?
이것도 여러 케이스가 있는데 내가 아는 어떤 쉬었음 청년은 그러니까 그 돈을 한 일 년 동안 열심히 벌었어. 그리고 그 돈을 정말 정말 아껴서 지금 한 삼 년째인가 살고 있어.
와,
와.
그리고 이제 구직 활동을 딱히 하는 것 같지도 않아. 약간, 약간 거기 지금 매몰이 된 건지 좀 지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돈을 진짜 조금씩 조금씩 아껴 쓰면서 살고 그러다가 단기 알바 같은 게 생기면은 그거 조금 하고 뭐 쿠팡 같은 데 또 갔다 올 때 있고 그냥 그렇게 된 거야. 그런데 사실 이제 우리도 삼십 대고 그런데 이십 대가 아니잖아.
음.
음.
그러면은 경력이라는 게 보통 있잖아, 우리 나이에는.
어.
음, 음.
근데 걔는 이제 그런 게 없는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더 구직이 어렵고 힘들고 좀 그런 상태인 것 같아.
음.
근데 그냥 그렇다고 해서 걔가 우울하게 살고 이렇지는 않거든? 근데 그냥 그렇게 살아. 근데 걔는 이제 대부분의 삶이 쉬었음 청년인 거지.
대단하다, 근데.
나도 대단하다고 생각해.
음, 대단하.
그렇게, 그렇게 삶을 영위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대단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어쨌든 살아가고 있잖아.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내가 알고 있는 이제 쉬었음 청년 같은 경우에는 내 친구의 혈육이야. 근데 그 친구는 정말 은둔형 외톨이야. 캥거루 쪽이고 은둔형 외톨이인데 방에 틀어박혀서 게임만 해. 그리고 엄마 아버지가 주는 밥 먹고 그냥 용돈 조금 받아서 쓰는데 어차피 나가질 않으니까 용돈도 필요가 없어.
그치.
아.
뭐 게임을 해가지고 돈 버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건 아니래.
근데 그래도 막 핸드폰비 막 이런 거 나갈 거 아니야, 기본적으로.
그거 다 엄마가 내주는 거지.
아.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런 생활비 같은 거 다 엄마가 내줘.
그 게임에서도 돈이 들지 않나?
그러니까.
게임도 뭐 유료 게임 같은 거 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런 거 다 엄마가 내줘.
어.
아무튼 돈을 아예 안 벌어. 경제적 활동을 아예 안 하고 그냥 집 구석에서 게임만 하고 밥 먹고 게임하고 밥 먹고 그냥 그렇게 해. 그렇게 살아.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는 이제 속이 터지는 거지. 그래서 이제 뭐 내쫓기도 하고 뭐 그랬었거든?
그치. 음.
너희 새끼 이제 배떼지가 불러가지고 이렇게 산다 이러면서 얘를 내쫓았었는데 그냥 친구 집 전전하면서 살았나 봐.
음.
우와.
솔직히 정신을 차렸겠어? 차렸을 거면 진작에 차렸겠지. 그래서 그냥 그렇게 사는 거를 나중에 이제 엄마 아버지도 아니까, 그리고 걱정이 되잖아. 연락이 안 되는데 얼마나 걱정되겠어. 그래서 그냥 다시 들어오라고 했지. 그래가지고 그냥 그 집안에 자기 방에 또 들어가가지고 또 그냥 그러고 살아. 근데 그 몇 년째인지 모르겠어.
어.
음.
어, 그런 그 진짜 찐 캥거루.
안타깝다.
어, 진짜 좀 안타깝긴 해. 그 친구는 사실 건, 정신적으로 건강하다고 내가 생각하지 않아서 나의 직접적인 친구는 아니지만 좀 걱정이 좀 되는 부분이야.
근데 나 나도 한 일이 년 그런 적 있거든?
어.
어.
집에서 게임만 하고?
은둔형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게 어쩔 수 없어. 우울함이 밀려오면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고 의욕이 안 생기고 지금 쉬었음 청년들 중에서도 취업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막 꺾이고 그런 순간들이 오잖아. 그리고 막 정신적으로 힘들 때가 있잖아.
응.
근데 그거가 극복이 안 되는 순간이 찾아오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거든.
응.
어 나도 게임을 한 거는 아니지만 한 일이 년 정도는 나도 그런 상태였던 적이 있긴 했어. 물론 그 사람처럼 뭐 부모님의 돈을 빌려서 뭐 그런 상태는 아니었고 내가 벌어뒀던 돈으로 꾸역꾸역 생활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나도 엄마 아빠한테 돈 벌리기 싫어 가지고 그때 빚이 한번 생겼었거든.
근데 그게 일, 이 년이나 됐었어?
아무 좀 됐지. 좀 오래됐었어.
그럼 그 정도의 기간 동안 경제활동을 아예 안 한 거야?
그치. 안 했지. 안 하고 내가 벌어 놓은 돈으로 최대한 쓰
음.
아.
썼었고 내가 좀 힘든 상황이 되니까 진짜 이건 어떻게든 취업해야 된다 해 가지고 어떻게 하다가 운 좋게 취업돼 가지고 탈출했지. 노력을 좀 했 하긴 했지 막판에.
그러니까 그거는 너가 자의로 일을 안 한 거지? 그러니까 너가 심리적으로 안 좋아서 너가 일을 안 찾고 그냥 있었던 거지?
그렇기도 했지. 여러 가지 좀 복합적이었어. 찾으려고 했지만 그게 안 됐었고 그게 안 되니까 아예 그냥 포기를 하고 우울증도 찾아오고 좀 여러 가지로 복합적인 그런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이해는 되긴 하지만
아, 근데 나도 생각해보니까 저랬던 적이 있는데, 그때 난 한, 난 길진 않았고 한 삼 개월 정도 됐었는데, 내가 월급 한 번 그 띄어먹혀가지고 못 받아가지고 두 달치 월급을 못 받고, 그것 때문에 이제 큰 스트레스를 받고 이제 우울증 같은 게 왔던 적이 있는데, 그때 정말 나도 은둔, 은둔형 외톨이처럼 방 안에 틀어박혀서 안 나오고 맨날 울고 그러긴 했다.
음.
근데 그땐 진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어. <laughs> 경제활동이고 나발이고, 이거 또 어차피 내가 경제활동 하면 뭐해.
음.
나 나가서 일하면 뭐해. 또 월급 떼먹히면은 난 돈도 못 버는데.
맞아.
<laughs> 어, 그런 생각이 드니까 아예 구직활동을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
어, 근데 난 삼 개월
음.
응, 응.
정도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삼 개월까지는 아니었나? 어쨌든 간에 아무튼 몇 개월 동안 그랬어. 몇 개월 동안 나는 그러다가 에휴, 어쩌겠냐.
음.
그래도 살아야지 뭐.
맞아.
일단 앞으로는 월급 안 밀리는지 면접 때 꼭 물어보자. <laughs> 그러고 실제로 내가 그 다음 면접에 갔을 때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없냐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사장 면접은 아니었거든?
어,
그때 실무자 면접이었는데 내가 그 실무자한테 저희 월급은 안 밀리고 따박따박 들어오나요?
어,
이렇게 내가 물어봤어. 그랬는데 그 사람이 너무 당황하면서 아니 뭘 그런 당연한 걸 물어보냐.
어, 어,
음.
아니 당연한 거 아니냐. 한 번도 밀린 적 없다. 그런, 그런 회사 아니다. 막 이러는 거야. 오히려 약간 자기가 회사에 대한 모욕을 약간 당했다는 것처럼 그렇게 <laughs> 반응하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아 내가 좀 제정신이 아닌 사고로 <laughs>
음.
어,
면접을 보고 있긴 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지만
어.
음.
어쨌든 간에 뭐 아, 그래 그렇게 해가지고 뭐 그냥 다시 다녔죠. 내가 지금은 똥 밟았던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당시엔 그게 정말 나한테 컸어요.
음.
그럴 수 있지.
그런 적이 있었다.